자, 이전 시간에 우리가 set과 list의 차이점을 살펴봤는데요. 그러면 set과 list의 차이점을 확장시켜서 예, 그 어, 기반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이 전체적인 그림을 다시 한번 좀 더 디테일하게 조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수업 요 말미에 보시면 제가 참고로 추가해 놓은 링크가 있는데요. 자, 여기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자, 이렇게 생긴 이미지가 나옵니다. 자, 이 이미지는 어, 제가 이전에 그림을 그려서 보여줬던 그 전체적인 구성, 어떤 조감도 있잖아요. 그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려본 겁니다. 여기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이 각각의 어떤 이 구성 요소들이 무엇이고 또 어떠한 method를 가지고 있고 이러한 좀 더 자세한 정보가 들어가 있어요. 자, 살펴보면 우선 제일 위쪽에 있었던 것은 컬렉션과 map인데 map은 우리 아직 안 배웠으니까 컬렉션에 집중해서 한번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우선 컬렉션이 이거죠. 자, 이 컬렉션은 가장 상위에 있는 것인데 이 그림상에서 자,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이건 뭐냐면 바로 인터페이스입니다. 그리고 진한 파란색, 둘 다 파란색이네요. 진한 파란색은 클래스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컬렉션이라는 것, 그리고 그 컬렉션 밑에 있었던 set과 list라는 것은 실제로 프로그래밍적으로, 구체적으로는 바로 인터페이스에 해당되는 놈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펴봤던 hash set, 그리고 array list는 진한 파란색이죠? 저거는 구체적으로는 바로 클래스였던 거예요. 그럼 각각의 상속관계는 어떠냐면 자, 컬렉션이라는 인터페이스를 set이라는 인터페이스와 list라는 인터페이스가 동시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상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set이라고 하는 이 인터페이스를 구현하고 있는 abstract set이라고 하는 클래스가 존재하고요. 그 abstract, abstract set이라고 하는 저 구체적인 클래스를 상속받은 클래스가 바로 hash set, tree set, 그리고 여기 좀 잘리는데 linked hash set인 겁니다. 그리고 이 list라고 하는 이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구체적인 클래스가 바로 abstract list이고요.
이 abstract list를 상속한 클래스가 바로 array list, 그리고 뭐 linked list 뭐 이런 거가 되는 것이죠. 물론 더 디테일한 내용들이 있지만 예, 뭐 저도 백 퍼센트 잘 모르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지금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다 알 필요는 없기 때문에 전체적인 골격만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위에 보시면 Collection이라고 하는 이 인터페이스에는 어떠한 method들이 구현되어 있냐면, 자, 여기 잘 안 보이실 수가 있는데 우선 여기 보시는 것처럼 add, remove라고 하는 두 개의 method가 구현되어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바로 이 Collection이라고 하는 인터페이스 하위에 있는 모든 구체적 클래스들은, 자, 이것들 전부 다 바로 add 또 remove 라고 하는 method를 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 밑으로 내려오면 자, Collection, Collection interface 밑에 set이라는 인터페이스가 Collection 인터페이스를 상속받고 있죠. 그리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용이. 그 얘기는 뭐냐? 이 Collection이라고 하는 인터페이스와 set이라는 인터페이스는 정확히 동일한 에이피아이를 제공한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반면에 자, list라고 하는 요 인터페이스는 보시는 것처럼 항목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개의 항목 중에 자세히 보시면 자, 여기에 add라는 것이 있고요. 또 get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리스트의 리스트 인터페이스를 구현하고 있지 않은 클래스, 다시 말해서 예를 들면 set 하위에 있는 뭐 HashSet이나 TreeSet이나 이러한 이 구체적 클래스들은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get이나 또는 add, 첫 번째 인자가 정수 인덱스, 두 번째 인자는 element in 에이피아이, 즉 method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즉 여기에 있는 get과 같은 여기에 추가되어 있는 요 method들은 바로 리스트라고 하는 카테고리에 해당되는 어, 컨테이너들만 가지고 있는 특수한 method라는 것이고, set 카테고리에 소속되어 있는 이 클래스들은 가지고 있지 않은 것들이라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뭔데 리스트는 갖고 있고 set은 갖고 있지 않은지를 살펴보면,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다 쓸게요. 자, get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get의 인자로는 int, index예요.
자, 이거는 뭐냐면 그 리스트 카테고리에 해당되는 컨테이너에 저장되어 있는 어떠한 값을 가져오는 그 값의 인덱스 값을 지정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컨테이너가 이렇게 있다면, 자, 여기다 그릴게요. 만약에 get이라고 하는 이 method에 인자로 영을 주게 되면 바로 이 첫 번째에 해당되는 값을 가져오는 것이고, 일을 주면 두 번째, 이를 주면 세 번째에 해당되는 값을 가져오는 에이피아이라는 것이죠. 그 얘기는 뭐냐? 저장되어 있는 정보들이, 각각의 정보들이 순서에 따라서 차곡차곡 저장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덱스 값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런데 set의 특징은 뭐죠? 두 가지였는데 그 중에 하나는 순서를 가지고 있지 않고 저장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set을 통해서 저장한 데이터는 get 그리고 인덱스의 번호를 통해서 저장되어 있는 순서를 통해서는 가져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 get이나 get과 같은 어, 순서 기반의 에이피아이, 순서를 기반으로 해서 어떠한 작업이 실행되는 이러한 method들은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get은 리스트 인터페이스에는 소속되어 있지만 set 인터페이스에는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여기 자세히 에이피아이들을 살펴보시면 대부분의 것들이 인덱스라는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즉, 리스트 형식의 리스트 카테고리에 해당되는 컨테이너들은 인덱스, 다시 말해서 순서가 존재하기 때문에 인덱스와 관련되어 있는 에이피아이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set은 순서가 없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싹 존재하지 않는 것이죠. 자, 바로 이러한 구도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이 컬렉션 framework의 자, 컬렉션이라고 하는 인터페이스 하위에 존재하는 예, 이 인터페이스들과 클래스들의 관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에 set이 됐건 리스트가 됐건 컬렉션 인터페이스에 정의되어 있는 method들만을 사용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데이터 타입으로 컬렉션 인터페이스를 사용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럼 나중에 필요에 의해서 set으로 바꿀 수도 있고 리스트로 바꿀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만약에 리스트에 해당되는 어떠한 method를 사용했다. 그러면 컬렉션을 쓰면 안 되고 리스트 인터페이스를 데이터 타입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최소한 이 밑에 있는 각각의 클래스들을 여러분의 필요에 따라서 코드의 변경 없이 코드의 변경을 최소화하면서 교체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에 대한 내용은 뭐 뒤에서 또 한번 제가 언급할 기회가 있을 거니까요. 혹시 지금 제가 하는 설명 잘 이해 안 가셔도 괜찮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Collection framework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을 우리가 같이 살펴봤고요. 이 다음 동영상에서는 제가 설명드린다, 설명드린다 하면서 설명 못 드렸던 바로 iterator라고 하는 여기에 있는, 자, 바로 이 부분 있죠? 이거! 즉, Collection framework가 Collection interface 아래에 있는 이 모든 구성 요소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바로 저 iterator라는 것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